United Nations, 유엔이죠. 어, 국제연합, 저도 대본에 써 있어서 알았습니다. 어, 아이엘오, 더블유에이치오, 유니세프 모두 다 인류의 행복을 위해 만들어진 국제기구인데요. 그러면 더블유에프피는 뭐냐고요? 그 직접 이분에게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불어 행복한 세상을 위해 일하는 국제공무원, 더블유에프피 유엔 세계식량계획 한국 사무소장 임형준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국제기구에는 또 어떤 것들이 또 있나요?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유니세프, 유엔 난민기구, 유엔 개발계획, 그 유네스코, 아이엘오, 더블유에이치오 뭐 이런 것들 정말 기구들이 많아요.
네, 유니세프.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근무하면 이제 국제공무원이라는 타이틀이 달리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그럼 저, 제가 좀 궁금한 게요.
예.
그럼 월급을 누가 주는 거예요?
유엔에서 주는 거죠.
유엔에서요?
예. 백구십삼 개국들이 모여서 만든 게 유엔이거든요.
네.
그 나라들이 내는 분담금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월급을 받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 유엔은 이제 노블 마이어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노블마이요?
예. 유엔 회원국의 그 가장 잘 사는 나라의 공무원의 월급에 준한다. 이런 원칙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그 유엔 회원국 중에 가장 잘 사는 나라, 미국이겠네요.
예.
미국 공무원의 그 월급을 받는군요.
예. 뭐 이제 그런 원칙인데요.
네.
그 이제 정확한 월급은 이제 직급에 따라서 뭐 이렇게 계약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인터넷을 검색을 하시면 금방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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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봉이 그래도 대충 좀 많은 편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그 나름 괜찮은 편입니다. 예.
괜찮은 편이죠. 아, 네. 아, 유엔에서 일해보고 싶어요. 저도 유엔.
예, 예, 예. 같이 하시죠.
자, 그러면 소장님께서 몸담고 계신 더블유에프피는 또 어떤 기구인지 보시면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이거 어떤 사진인가요?
그 더블유에프피 이제 긴급구호 지원을 받고 이제 웃고 있는 엄마와 아이, 아기의 모습입니다.
네.
이 세 이하 영유아들의 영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때 영양 실조가 되면 평생이 힘들게 돼요.
네. 네.
몸도 약하고 두뇌도 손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서너 살이 되면 회복이 안 됩니다. 저때 도와주면 저 사람이 이제 건강하게 자기의 잠재력을 충분히 펼칠 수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네. 와, 정말 중요한 일이네요.
예.
오, 이 친구들도 어, 너무 이쁜 친구들인데.
예. 학교 급식입니다.
학교 급식이에요.
예.
네. 네.
르완다에서는 제가 만난 아이가 새벽 세 시에 일어난대요. 왜 세 시에 일어나냐 했더니 학교까지 네 시간이 걸린대요.
와.
여덟 시간을 왕복하면서 오는 이유가 밥 한 그릇 먹으러 오는 거예요. 그리고 예.
학교에 오면 급식을 주니까.
학교 와서 밥 먹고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배고프면 집중이 안, 되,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자기의 꿈을 펼칠 수, 펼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다음 사진도 한번 볼까요?
예, 저거는 이제 긴급 구호 현장에서 식량을 주는 건데요.
네.
자세히 보면 태극기가 있죠.
네.
우리나라 정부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식량을 받는 모습입니다.
네. 아.
육십 년대 초반부터 팔십사 년까지 더블유에프피가 이십 년 동안 한국을 도왔어요.
아, 더블유에프피가 한국을 도왔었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이십 년 만에 한국은 더블유에프피 도움으로부터 졸업을 하고 한 세대 만에 이제 더블유에프피에서 top 이십 공여국이 됐어요.
와.
그래서 이제 얼마 전만 해도, 한 세대 전만 해도 유에스에이드, 뭐 유엔의 마크가 찍힌 식량을 우리가 받아 먹었는데, 이제는 태극기가 찍힌 식량이 전 세계 많은 사람들 도와주고 있는 거죠.
네. 국제 공무원이 되고 싶으신 분들이 어떤 준비를 좀 해야 되는지 좀 알고 싶거든요.
예. 예. 예.
네.
뭐 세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능력, 노력, 태도.
네네.
능력은 영어 실력, 그 다음에 제이 외국어 하나 정도, 유엔 공용어 중에, 그 다음에 이제 학위, 석사학위 정도.
네. 네.
그리고 이제 노력은 그에 상응하는 경력을 갖추는 거죠. 영어 잘하는 사람 전 세계에 너무 많거든요.
네.
그리고 학위 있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나 거기 관련 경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태도. 유엔은 정말 다른 국적, 다른 인종, 다른 문화, 다른 피부 색깔, 다른 언어, 이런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일을 한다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훨씬 일하기 힘들어요. 그 사람들과 조화롭게 정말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일을 하려면 굉장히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그런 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 아무래도 영어를 좀 원어민처럼 잘해야겠습니다.
근데 유엔에 보면요, 원어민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유엔에서 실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을 키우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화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되는.
대화도 이제 아주 전문적인 대화가 되겠죠.
아, 외국 사람 제이 외국어를 고른다는 거는 이제 제이 외국어 중에서 아무거나 상관없나요?
예. 유엔 공용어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어, 어떤 거죠?
영어, 스페인어, 불어, 중국어, 러시아어, 아랍어.
아, 확실히.
그 중에 하나를 좀 잘하시면 그럼 무대가 하나가 확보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스페인어를 하면 중남미 전체가 내 무대가 되는 거고, 불어를 하면 아프리카 서부 쪽이 제 무대가 되는 거거든요.
네. 아.
아랍어를 하면 중동이 내 무대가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무대를 넓혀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 되고, 유엔에서는 제이 외국어 하나 이상은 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예.
소장님은 지금 몇 개 국어를 하신다고요?
뭐 이제 영어하고 스페인어 뭐는 이제 나름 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불어나 포르투갈어도 좀 하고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어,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검증을 한번, <laughs> 네. 검증을 한번 또 해봐야죠. 또, 아.
Hola, buenos días. Mi nombre es Hyungjun Lim. Yo soy de Corea y yo trabajo en P M A, Programa Mundial de Alimentos. 예.
그라시아. 와, 야. 야. 석사학위를 따야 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전공이 좀 도움이 되나요?
근데 유엔이 워낙 방대한 조직이라서요.
네.
굉장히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일반적인 뭐 국제개발, 뭐 국제관계 이런 쪽으로 공부하는 분들도 있고, 그분들이 이제 generalist로 들어가가지고 하는 거고, 또 굉장히 specific하게 영양이라든지 뭐 수송이라든지 이런 분야 쪽으로 예, 전문가로서 이렇게 들어가는 분야도 있습니다.
네. 수송. 네.
그래서 그 어떤 전공을 특정한 전공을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요.
네.
너무나 다양한 직군들의 사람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전공이 어떤 유엔기관에 맞는지 그걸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구호활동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예, 가장 필요한 사람한테 가장 빠른 시간에 가장 적합한 식량을 줘야 되는 게 구호활동이거든요.
네. 어, 이게, 이게 뭔가요?
지, 예, 저희가 이제 식량 샘플인데요. 이게 긴급구호 비스켓이거든요. 이게 한 끼가 됩니다.
아.
딱 까보셔도 됩니다.
까봐도 되나요?
예, 까보셔도 됩니다.
아, 괜찮아요? 네네.
예. 이거 근데 유효기간이 지나가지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유효기간이 안 지난 거는 네. 이제 다 구호식품으로 보내니까 네. 저한테 갖고 오는 건 유효기간이 지난 걸 갖고 오세요.
예, 보여드리려고 샘플로.
네, 보여드리려니까.
예. 이제 일반 비스켓하고 다른 게 이제 그 미량 영양소라고 비타민, 요오드, 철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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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되게 두껍고요.
맛있겠네요.
예, 맛있습니다.
네네네.
예.
어, 네. 어. <laughs> 이게 뭐라고요?
와와몸이라고.
와와몸?
예. 물이 또 오염이 되면 이렇게 먹으면 배탈이 날 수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영양식입니다.
찢어져서 이게 쭉쭉쭉쭉 빨아먹으면 이게 물이 들어오는 거군요.
예. 예, 예. 이거는 이제 급성 영양실조, 치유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바로 먹여도 되는 거군요.
플럼피넛이라고. 예, 예.
네.
그래서 굉장히 달고 맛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콩하고 옥수수하고 영양 강화식품을 섞어서 만든 건데요.
네. 네.
학교 급식할 때 많이 쓰이는 씨에스비라는 겁니다. 죽도 만들고 빵도 만들고 다양하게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빵도 만들 수 있고.
예, 예.
네. 신기하네. 이거를 이제 한 명당 하나씩.
이거는 그냥 샘플이고요.
아, 샘플이고요.
이제 나눠줄 때는 이렇게 박스에 주거나 이런 씨에스비 같은 경우는 이제 포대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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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국제기구에 진출할 의지를 가진 우리 또 청소년 혹은 다른 분들한테 뭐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좀 있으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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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국제기구 하면 사람들이 이제 멋있다 환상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사과가 있는데 이 사과를 책을 사과에 대한 책을 천 권을 읽어도 실체는 모르거든요.
네.
한 입을 먹어봐야 아, 이게 사과구나. 그러니까 유엔도 사실 정말 실체를 알고 싶으면 한번 인턴이든 자원봉사든 경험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좋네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실질적인 경험을 해서 정말 이게 유엔이 내한테 맞는 옷이다 이런 생각이 들면 정말 도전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